아, 그 내가 그 돈 십만 원 받고 팔아버렸는데 행방을 모른다니까 지금도. 그 암놈의 새끼도 못 나고 하니까 내가 줘버렸다고.
아니 근데 뭐 단서라도 있을 거 아니에요.
어?
단서라도 뭐 뭐 비슷한 거라도 좀 아는 것만 있으면 얘기해 줘 봐요.
아니 내가 넘겨버렸다니까. 그, 그 팔아본 걸 어떻게 알아, 모르는 사람한테. 그 새끼도 못 난, 새끼도 못 나니까 그냥 주다시피 해버렸지.
아니 그러니까요. 뭐 뭐 뭐 트럭에 팔아 한다못해 트럭을 타고 왔다든가 뭐 이런 조그만 단서라도 없냐고요.
아니 글쎄 일 년 반 됐는데 트럭으로 타고 왔는지 내가 뭐 어떻게 할 거야 그거. 자꾸 그 미련을 남기네 그거 진짜.
아니 미련을 남는 게 아니고 형님 제가 드릴 때 그랬잖아요. 다른 안 안 키우시려면 저한테 연락 주라고. 다른 데 다른 사람한테 주면 안 된다고 얘기했잖아요.
말 생각.
그런 걸 생각도 못해. 아니 그 암놈 새끼도 못 나온, 못, 나, 나지도 못하는 걸 뭐, 뭐로 미, 미련 가져. 내가 그게 그 궁금하네.
아니 그냥 보내는 애라면 아니요. 그 어차피 형 형님은 이해 못 하시지만 나한테는 진짜 내 새끼라고 좋은 데 보내 갖고 잘 먹고 행복하게 잘 산다고 내 자식 보내듯이 보냈는데 걔가 그렇게 됐으니까 당연히 찾죠.
아, 하여튼 내 손에 와서 내가 넘겨본 거 내가 마음이지.
아니 그래도 내가 보낼 때 말씀드렸잖아요. 나한테 다시 보내시라고.
아, 내가 그런, 그런 걸 생각 못했지. 내가 딱 키워보니까, 아, 이걸, 아, 막 집에서 키울 털갈이가 너무 심하고 해가지고, 지저분해가지고, 그냥 임자 나타나길래 그냥 조, 주다시피 해버렸지.
그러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쪼끔 아무게 줬는데 그 사람이 키우다가 어디 놓쳤는지 사냥을 나갔는지 하다 어디.
어.